압축성과 표면 장력, 모세관 현상에 대한 얘기를 바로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물의 압축성에 대한 얘기가 나올 텐데 보통 우리가 평균 압축률을 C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거고요. 체적 탄성 계수를 저희가 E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. 다음과 같은 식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이렇게 두 개의 식을 동시에 띄워드렸을 텐데 두 개의 식이 연관성이 있는 식이라서 저희가 띄워드렸던 겁니다. 자, 보시면 결국 평균 압축률은 저희가 압력의 증가량 분의 원래 체적에 변화된 체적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요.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요 디피라고 하시는 게 압력의 변화량이라고 여러분들 보실 수 있습니다. 압력의 변화고요. 그다음 위에서 얘기해드리는 여기 원래 V가 저희가 원래 체적을 얘기합니다. 원래 체적인데 그 체적에서 얼마만큼 변했냐라는 체적의 변화량을 얘기할 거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주어져 있는 식에 대입을 하시면 뭐 큰 문제 없이 이론을 정리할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런데 지금 요식 하나하고 요식 하나하고 지금 두 개가 올라왔을 텐데 잘 보시면 결국 요, 요식을 저희가 역수로 이렇게 바꾸시면 평균 압축률 분의 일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으실 거고요. 식에 대입되는 건 여러분들 여기 평균 압축이라고 돼 있죠. 그래서 아, 기준이 뭐구나, 힘이구나, 결국 압력이구나 라고 좀 정리를 하시고, 여기는 지금 체적 변화, 체적 탄성 계수라고 돼 있기 때문에 아, 체적을 기준으로 보는 거구나 라는 말 있으시면 위하고 아래하고 헷갈리지 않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혹여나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올 수 있죠, 여러분들. 아까 물의 여러 가지 성질 중에 제가 평균 압축률과 체적 탄성 계수를 곱하면 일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를 하실 수 있겠네요. 자, 왜 그러냐면 평균 압축률을 예를 들어 가만히 놔두고 여기서 체적 탄성 계수라고 얘기하신 걸 저희가 십분의 일로 이렇게 바꾸시면 서로 약분해서 일이 될 수 있다는 것도 마음속으로는 알고 계십시오. 바로 시험 보러 가셔서 당황하시면 그 내용이 요 내용이 아니다라고 해서 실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요 식 두 개만 정리를 하시고, 누굴 기준 삼아서 압축이면 아, 압력이 밑에고 체적이면 아, 체적이 밑에구나 라는 내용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음, 별 이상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페이지 피시면 보통 저희가 표면 장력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시는데요. 보통 우리가 얘기하시는 건 T는 사분의 피디라고 하시는 식을 하나 정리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물 방구를 제가 하나 이렇게 그려볼게요. 물 방구 입자를 저희가 이렇게 하나 그려보면 물 방구의 직경을 저희가 D라고 이렇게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요 D 입자인 요 면적에는 항상 여러분들 압력이 이렇게 들어온다고 보실 수가 있고, 이 물 입자의 단위 길이당 작용하는 힘인 앞으로 저희가 배우셔야 되는 표면 장력이 이렇게 들어왔다고 여러분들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역학 시간에 배우시는 개념으로 평형방정식 중에 X의 힘을 다 더하면 제로라는 거는 여러분들 역학 시간에 배우셨을 거예요. 그래서 자, 왜 제가 이 설명을 드리냐면 압력이 일로 작용해 오면 이 물방구는 오른쪽으로 여러분들 이동이 돼야 될 텐데 그 자리에 가만히 정지할 수 있는 이유는 왼쪽에 오는 힘과 오른쪽에 오는 힘이 같기 때문에 라는 요 평형방정식의 이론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P라고 얘기하시는 게 저기에 해당되는 원의 면적에 작용을 하실 거고요, 여러분들. 그럼 왼쪽 힘은 끝나고 자, 이제 오른쪽 힘을 가겠습니다. 제가 얘기한 이 표면 장력을 뭐라고 설명했냐면 단위 길이당 작용하는 힘이라고 설명을 했기 때문에 힘 T는 그대로 놔두고요. 단위 길이라고 얘기하시는 건 작용하는 곳이 지금 다 원에 둘레에 작용하고 있을 겁니다. 그래서 파이 D로 이렇게 놔둘 수가 있겠죠. 지금 이 상태에서 T만 놔두고 나머지 거를 이항을 한번 시켜보시면 자, P 곱하기 사분의 파이 D의 제곱에다가 이항이 절로 넘어가시면 저희가 파이 D분의 일로 이렇게 정리를 하실 수 있겠네요. 그럼 파이하고 파이가 약분이 이렇게 되시고 D하고 여기 제곱이 약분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T는 사분의 피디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식을 물어볼 수도 있을 텐데 항상 수력에선 조심하셔야 될 게 D로 줄 수도 있고 뭘로 줄 수도 있어요. 그렇죠. 반지름 R로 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식이 다음과 같이도 여러분들 표현이 되실 텐데 T는 사분의 P 곱하기 저희가 이알로 이렇게 표시도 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약분하면 결국 여기 보이는 요 식이나 뭘로 표시된 거예요? D로 표시된 거나 우리가 T는 뭐라고 표시할 수 있죠? 이분의 피알로 이렇게 표시도 가능하다는 거. 그러니까 내가 D하고 R부터 먼저 구별을 하셔서 문제 대입하시면 조금 수월할 거라고 생각이 되십니다.